Let's go, let's go 성경 속으로. 비밀의 문이 열리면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Let's go, let's go 성경 속으로. 비밀의 문이 열리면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샬롬, 승리교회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7월 첫 주입니다. 이제 7월이 시작되었는데요. 7월은 또 2학기가 시작되는 주일이에요. 자, 우리 2학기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예배자가 되기를 바라고, 또 공과활동, 가정예배 잘 드리면서 믿음이 더욱 자라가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7월 첫 주 맥추 감사 주일이에요. 자, 한 학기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또 감사하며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 7월 첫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마음을 모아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율동하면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이 시간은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코로나로 인해 각자의 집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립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한 예배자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초등부 친구들, 어려운 코로나 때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 아버지와 더욱 친해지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 마음과 귀를 열어주시고 잘 집중하고 깨달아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특별히 코로나19로부터 우리 친구들과 교회를 보호해 주세요. 완전한 백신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은 chant 시간입니다. 우리 chant로 하나님 말씀 함께 암송해 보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예수님의 제자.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다 같이 성경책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다 찾았나요? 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이 시간은 특송 시간입니다. 우리 특송 준비한 가정 특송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주님 나를 항상 인도하시리. 메마른 땅에서도 널 만족시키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시리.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만족시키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새 같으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아멘. 특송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라는 제목으로 윤요셉 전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보이스카웃이나 걸스카웃 혹은 아람단 같은 그런 단체에 가입한 친구가 있나요? 그런 단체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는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선서식이에요. 선서식. 여러 청소년 단체 중에서 아람단의 선서문을 소개할게요. 나는 한국청소년연맹의 아람단원으로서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첫째, 스스로 행동하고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둘째, 서로 돕고 나눔을 실천하겠습니다. 셋째, 우리 얼을 찾아 가꾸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원들은 선서식에서 단원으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성실하게 수행할 것을, 성실하게 지킬 것을 여러 사람들 앞에서 선서하고 서약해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또 다른 선서식으로 초대하고 있어요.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후에 예수님은 갈릴리로 오셨어요. 와, 예수님이다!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향해서 가장 먼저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회개하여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죄를 회개하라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지요. 예수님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영혼들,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셨어요. 이 사람들이 모두 구원받기를 원하셨어요. 복음을 듣고. 그리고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이 복음 전하는 일을 함께할 제자들을 구하러 떠나셨어요. 이곳은 갈릴리 호수예요. 이 호수는 바다처럼 길고 넓어서 많은 물고기들이 살고 있었어요. 여기 사는 사람들은 주로 물고기를 잡아서 돈을 벌었어요. 베드로와 그의 동생 안드레가 보여요. 갈릴리 호수에서 이 둘은 물고기를 잡으며 살고 있었어요. 어부, 고기 잡는 어부였던 두 형제는 물고기를 잡는 일에 있어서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전문가들이었어요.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베드로와 안드레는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물고기가 얼마나 잡힐까? 영차, 영차, 자, 힘껏 그물을 던져! 배 한가득 물고기가 많이 많이 잡혔으면 좋겠어. 형, 진짜 좋겠다 그러면. 그치? 베드로와 안드레는 물고기를 잡기 위해 자리를 자꾸 옮겨가면서 그 그물을 던지고 또 던졌어요. 그때였어요. 갈릴리 호수를 지나가시던 예수님이 물고기를 잡고 있던 베드로와 안드레를 물끄러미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자 베드로와 안드레는 곧바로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잠시도 머뭇거리지도 않고 망설이지도 않았어요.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은 조금 더 걸어가셨어요. 그러자 그곳에는 아버지와 함께 그물을 고치는 야고보 그리고 요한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들에게도 부르셨어요. 그러자 야고보와 요한도 배와 아버지를 남겨두고 예수님을 바로 따라갔어요. 그들 역시 예수님의 제자로 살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들을 제자로 부르셨어요. 여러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 그들이 구원의 길로 가도록 이끄는 사람. 사람을 낚는 어부는 다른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이끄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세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를 지금 부르고 계세요. 예수님의 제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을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에 이웃들을 사랑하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예수님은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을 제자로 부르시고 그들로 하여금 복음을 널리 전하게 하셨어요. 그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사랑이 곳곳에 전해졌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반짝반짝 빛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우리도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처럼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에게 사람들을 인도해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해요. 자, 여러분, 지금은 예수님의 제자, 우리도 아람단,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처럼 이 시간 선서하는 시간이 왔어요. 우리는 무슨 선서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선서예요. 함께 해봅시다. 우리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셔서 전도사님이 첫째, 자, 선서라고 하면 모두 자신의 오른손을, 그리고 여러분 방향에선 여기인가요? 네, 여기를 선서 하면 여러분도 선서 이렇게 드시고, 제가 첫째 하면 여러분도 첫째, 그리고 전도사님이 어쩌저쩌저 하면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선서 시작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셨으면 선서하겠습니다. 자, 앞에 선서문이 보이죠? 자, 선서! 예수님의 제자인 나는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자, 따라해 주세요. 시작!
선서. 자, 이것도 따라해 주세요. 선서. 예수님의 제자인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선서. 한 학기 동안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겠습니다. 자, 바로 자, 손을 내려주시고 자리에 다시 앉아주세요. 자, 여러분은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선서를 했어요. 모두 서약하고 선서했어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선서한 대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기억하고 또 이 예수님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면서 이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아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저와 함께 모두 선서를 했습니다. 이 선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선서였어요. 이 선서 내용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로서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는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해주세요. 또한 한 학기 동안 또 상반기 1월부터 6월까지가 지나고 다시 또 7월부터 12월까지의 하반기, 한 학기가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또 한 학기 동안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잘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지금 코로나로 고통받고 있고 어려움 당한 사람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 유년부, 초등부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코로나 속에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하는, 진심으로 기도하는, 진실로 기도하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로 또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영상예배 드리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서로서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우리 박수치면서 야곱의 축복 찬양 드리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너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아멘.
이 시간은 축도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예수님의 제자 삼아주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제자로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는 삶 살기를 소망하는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의 머리 위에와 부모님과 선생님들의 삶 위에와 승리교회 교육지체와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